네, 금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활력을 얻는 교회하고 우리가 열심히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물론 2독, 3독 준비하신 분들은 진도가 많이 나갔고 벌써 한 독 이상 끝내셨을 텐데 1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 기준으로 하면 어제 어디까지 읽으셔야 됐죠? 골로새서 대답 잘하셨습니다. 어제가 이제 딱 골로새서 끝난 겁니다. 신약으로. 그래서 골로새서까지 아직 다 미처 읽지 못한 분들은 또 부지런히 읽고 따라오셔서 뒤처지지 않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래서 그 진도에 맞춰서 오늘은 골로새서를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을 보시면 우리 인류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를 짓는 장면이 나오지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에덴 동산을 만드셔서 창조하신 사람들을 거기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명령하시기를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지 않고요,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만 선악을 분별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었고, 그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고, 우리 인류에게는 죄악, 원죄라고 하는 죄를 유산으로 남기게 됐습니다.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의 결과는 두 가지의 방향에서 나타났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사람과 사람 사이, 즉 인간 관계가 훼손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람이 죄를 범하기 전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편안하게 부르시고, 그러면 인간은 하나님의 부르시는 응답에 그 음성에 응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대면해서 뵐 수 있었습니다. 또 사람들 사이도 그래요. 아직은 아담과 하와 부부밖에 없는 단출한 관계였지만 서로 외롭지 않도록 격려하고 서로 돕는 배필로서 존재하도록 창조되었다고 성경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나 죄를 범한 후에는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세요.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부르시고 찾으셔도 죄 때문에 나설 수가 없으셔서 두려운 마음으로 숲풀 사이에 숨어 있어야 했고, 하나님 앞에 겨우 나타날 때도 죄 때문에 부끄러워서 가리고 나타나야 하는 그런 형편이 되었습니다.
또 사람끼리는 아무리 부부라고 해도 죄에 대한 책임을 서로가 전가하게 되었고 벗은 몸에 대해 부끄러워하면서 서로 당당하게 대하지 못하는 그런 불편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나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모두 바른 관계가 형성될 수 없었겠지요. 관계가 바르지 않다는 것은 불편합니다. 관계가 바르지 않으면 껄끄럽습니다. 괜히 그 사람 만나도 개운치가 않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화목, 화평, 평화를 이룰 수 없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관계를 훼손하고 깨뜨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면서 경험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진수성찬을 먹는 자리라고 해도, 아무리 흥겨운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자리라고 해도 거기에 불편한 사람, 관계가 조금 껄끄러운 사람과 한 상에서 먹으면 진수성찬이 마치 모래알을 씹는 것 같고, 아무리 흥겨운 잔치가 열렸다 할지라도 초라해 보이거나 무슨 광대 노름처럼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어디에서 사는 것이 낫다고요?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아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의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무슨 뜻일까요? 화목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큰 집에 살아도 행복하지 않고 온갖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행복하지 않다는 얘기지요. 화려한 곳에서 불편한 관계를 가진 사람들과 사는 것보다는요, 마른 떡 한 조각을 먹으면서 움막이나 광야에서 차라리 혼자 사는 것이 행복하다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만큼 화목하지 않다는 것은 평화를 빼앗고 행복을 빼앗아 갑니다. 평화를 빼앗기고 화목하지 못한 사람은 여러분, 감사의 조건이 아무리 많아도요, 그런 사람은 진정으로 감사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넉넉한 생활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평안이 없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감사한 마음이 심령 속에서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남들이 볼 때 감사한 조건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주지 않은 그런 축복의 조건들이 오히려 원망으로 변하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정한 감사는 평화를 누리는 사람, 하나님과 관계가 좋은 사람, 더불어 사는 사람들과 화목한 사람, 여러분, 그런 분들이 감사할 줄 아는 거예요. 남들이 보기에 누추한 삶을 사는 것 같고 불편한 생활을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과 관계가 올바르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은 사람은 어떤 형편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접근하고 싶어 하죠. 여러분, 레위기서를 읽어보면요, 하나님께 접근하고 싶어하는 인간의 무수한 제사들이 나옵니다. 온갖 가축을 제물로 삼아서 안수한 후에 잡아서 제물을 드려요. 피를 제단 사면에 뿌려가면서 제물을 드려요. 자기들이 지은 죄를 염소에게 덮어씌워서 광야로 내보내는 아사셀 의식을 행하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져 보려고 합니다. 죄를 씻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우리의 본성 속에서 나오는 제사들이죠. 또 이웃 사람들과 평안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합니다. 그 사람을 향해서 물질 공세를 펴기도 하고, 또는 영향력을 활용해서 강제적 관계도 맺어보려고 하고, 아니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서로 관계를 맺어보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을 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방법들은 궁극적인 해결책이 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아무리 많은 제물을 드려도 결국에는 그 제물이라고 하는 것이 유효기간이 있고 속죄의 능력에 한계가 있어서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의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온전히 이룰 수가 없습니다. 또 사람 자체가 죄악된 존재들이기 때문에 죄인과 죄인의 관계로 맺는 그 관계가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당장은 좋은 것 같아도요, 작은 일 하나 때문에 금방 그 관계가 깨질 수도 있고, 또 서로 마음 상하게 하는 일들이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많이 경험하는 일들입니까? 인간의 능력으로는 하나님과도 그리고 다른 사람과도 바른 관계를 형성할 수가 없습니다. 그 중간에, 관계의 중간에 죄라는 것으로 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나 또는 이웃과의 관계를 바로 맺을 수 없어요. 관계를 제대로 맺기 위해서는 그래서 그 관계의 중간을 가로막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단번에 그리고 완벽하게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골로새서의 이 성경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평화를 회복하시는 하나님 나름의 방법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19절부터 20절까지를 보시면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모든 충만으로, 즉 완벽하게 예수 안에서 거하는 모든 피조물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상호간에 화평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완벽하게 그 조치를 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안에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 그리고 인간과 자연 사이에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 열어주셨어요. 여러분, 이것은 우주적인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를 사용하셨음을 의미합니다. 죄악으로 반목된 세계를 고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모든 충만으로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주님을 십자가에 달게 하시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서 모든 반목을 고치는 도구로 활용하셨다는 것이 오늘 성경의 말씀이에요. 우주적인 평화를 회복하셨다고 하니까 우리는 그것이 개념이 잘 안 잡힐 수 있습니다. 너무 커서 어떻게 그런 큰 개념이 우리의 작은 사고와 사상 속으로 들어올 수 있겠어요? 그러나 그것은 실제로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주님의 역사입니다. 아프리카의 선교사로 유명하신 신학자이자 또 음악가인 그 슈바이처 박사, 목사님이세요. 슈바이처 이 박사님은 오늘 이 본문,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설명하면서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화해라는 이 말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무슨 형이상학적이거나 비인격적 방법으로 구원을 보증하는 사건은 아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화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고차원적이거나 무슨 고매한 사상을 동반해야 하는 어려운 일이 아니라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이고 삶의 자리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일, 그게 화해라는 것이 슈바이처 박사의 설명이에요. 그래서 이 슈바이처 박사님은 화해라는 것이 관계성의 관점이라는 의미를 지닌다고 했는데, 여러분 어려운 뜻이 아니라 관계성, 관계성. 즉 오늘 우리가 더불어 살고 있는 사람들과 화해가 나타나야 진정한 화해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평을 이야기해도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관계는 이건 바른 신앙이 아닌 거예요. 주님의 구원 역사 속에는 죄악으로 하나님과 갈라진 관계가 화목으로 회복되는 그런 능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주적인 평화라고 하니까 여러분 너무 크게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만날 수 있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이웃들과 부끄러움 없이 만날 수 있게 하신 그 역사를 하나님이 실제로 이루셨다는 것을 이해해야 하고 하나님이 우주의 화목을 이루셨다고 하는 큰 개념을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이 그래서 이 개념을 설명하시는 거예요. 20절 중간부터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이게 바로 우주적 개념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회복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21절과 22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여러분, 죄는요, 서로 서로를 원수가 되게 합니다. 하나님과 원수되고, 사람과 사람 사이가 원수되고, 사람과 자연이 원수되게 만드는 게 이게 죄예요. 여러분, 실제로요, 교회를 잘 다니시다가 갑자기 교회 출입을 끄는 그런 교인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선은 갑자기 교회를 신앙생활을 끊을 때 보면 우선은 믿음이 없어서인 게 제일 큰 이유겠지만, 그리고 그 외에 또 다른 이유 중에 제일 큰 게 뭐냐면 교회 안에서 무슨 크게 갈등한 일이 있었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과 다툰 일이 있었거나 분노할 일이 생겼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중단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스도인, 교인이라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으면서도 여러분, 이 예배당 안에서 관계가 훼손되고 파손되는 경우들이 부지기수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 아니라고 해서 무슨 다 천사 같은 사람만 모여오나요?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각각 다 성품이 올곧고 온전한 천사입니까? 그러나 그런 갈등의 경우라도 거기에 예수님의 보혈이 개입하시면 그 원수가 됐던 관계를 서로 하나님 앞에서 높여서 세워주는 존재로 바뀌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평화를 이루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씀하시기를 바로 이것이 복음이며 자신은 이것을 위해, 즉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해요. 사도 바울이 여러분 원래부터 복음의 일꾼이 돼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회복시키러 다니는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잖아요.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기 기준이나 유대교의 방식대로 타인들에게 유대교 신앙을 강요하러 다니는 사람이었어요. 율법 때문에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못했고, 자기 열심 때문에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 바울이, 즉 사울이 나타나기만 하면 사람들이 갈등하는 그런 구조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랬던 사람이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난 후에는 이전의 생각과 또 자기 방식의 삶을 버리고 예수님의 방식으로 가는 곳곳마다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도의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진심으로 만나면 사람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의 경우에서 보듯이 복음으로 새로워진 사람은 그래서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은 사람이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하셨어요. 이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 이웃을 향해서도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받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입니다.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수님이 직접 하나님 아버지께 이 땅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기도문이에요. 요한복음 17장은 기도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라고 그래서 대제사장의 기도라는 별명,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간절한 기도 속에 주님의 백성들이 화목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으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신 같이 그들도, 즉 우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예수님의 기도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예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주님의 이 말씀을 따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비복음적인 우상숭배와 세속적인 욕망, 타락한 죄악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얼마든지 싸우고 분열하고 그들과 나뉠 수 있겠지만 같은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은 화목하게 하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내가 바울이 예수 믿기 전 사람처럼 갈등의 원인이 되거나 분열을 부추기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존재함으로써 그 공동체를 화평하게 만드는 삶을 누가 삽니까? 우리가 살아야죠. 그리스도인이 살아야죠.
그렇게 살아내려고 몸부림을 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으면서도 손해를 보고, 내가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무릎을 꿇고 빌더라도 하나님의 공동체성을 깨거나 피조물을 파괴하는 일을 막아보려고 애를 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요, 그래서 믿음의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자신을 겸손한 자리에까지 내려놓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또 히브리서 12장 14절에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처럼 예배를 드리러 오셨다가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그 예배조차도 중단하고 빨리 가서 화해부터 하라는 말씀이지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는 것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가 된다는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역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안 하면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없이는, 즉 다른 사람과 화해하고 화평하는 일이 없이는 누구도 주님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분노하는 감정, 갈등하는 관계, 평화가 깨진 공동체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도요, 그 예배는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물을 드려도 진정한 감사의 제물이 될 수 없습니다. 관계가 깨진 심령을 가지고는 온 마음과 온 뜻이 하나님을 향할 수 없습니다. 즉 우리는 그런 감정을 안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 앉아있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 이곳에서 예배에 실패하고 이 예배당을 떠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목회자인 저도 그렇습니다. 목사잖아요. 그래서 예배를 거룩하게 인도하고 여러분들과 화해한 말씀을 전하려고 해도 여러분, 저도 살아가면서 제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 기복적인 감정들이 있거든요. 때로는 화가 날 때도 있고, 미워하는 사람이 생길 때도 있고, 상황이 정말 싫을 때도 있고, 아니면 갈등하는 그런 분노의 감정들이 막 마음속에 요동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때는 정말 예배를 잘 인도하는, 그래서 누군가 아무도 구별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실패하는 그런 목사의 모습으로 서 있을 때도 정말 많거든요. 그건 예배를 실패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비롯한 성경의 이런 말씀들을 그래서 극단적으로 해석하면 화목한 마음을 갖지 못한 채로 예배를 드린다거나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해서라면 예배도 멈출 수 있고요, 기도도 멈출 수 있고, 심지어는 나의 생명도 멈출 수 있을 만큼 그런 낮춤, 그런 겸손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안에서 화목하고 밖으로는 화평을 이루는 하나님의 공동체로 설 때 우리 교회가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인은 나와 관계를 맺은 사람과는 누구와도 화목한 관계를 맺는 것이 성도로서의 의무입니다. 오죽하면 예배를 드리다가도 화목하지 못한 것이 생각나면 그것을 멈추고 달려가라고, 먼저 화해부터 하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겠습니까? 교회가 있고 그리스도인이 있고 성도들의 삶이 일어나는 자리에는 화평한 일을 이루어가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를 헛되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안타깝게도요, 오늘날 너무나도 많은 교회가 21세기에 들어와 우리 한국교회가 분열의 상징처럼 갈등의 화약고처럼 그렇게 폭발 직전에 있어요. 목회자와 또 당회의 갈등, 아니면 원로 목사님 측과 후임 목사님 측의 갈등, 세대 간의 갈등, 서로 비방하고 분노하면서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그런 일들, 그러면서 예배 자체가 제대로 드려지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은데, 과연 그렇게 예배를 드려서 거기에 하나님이 무슨 역사를 하실 수 있을까? 그건 마귀의 짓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화해를 이루어가는, 화평을 이루어가는, 평화를 이루어가는 그런 존재로 부름을 받았을 때 이게 복음이고, 사도 바울은 나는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었다. 예수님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었다. 우리가 이것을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서 복음으로 들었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해요. 그리고 이것이 곧 복음인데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오늘 바울이 말씀하잖아요. 성도 여러분, 우리 청북교회가 이곳에 있음으로 인해서 이 사회에 빛을 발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화목하게 하는 통로로 쓰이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교회가 제대로 교회 노릇 못하고 또 성도들이 사는 자리에서 성도 노릇 제대로 못해서 하나님 영광을 가린다면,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차단한다면 우리끼리 모여서 아무리 정중하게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요, 여러분, 그 예배는 참 무의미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가시면 그리스도인으로서 화목하게 하는 그리스도인의 역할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나가서 일하는 일터에서 그리스도인인 여러분으로 인해서 그 일터가 화목한 일터로 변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를 세상의 어느 교회보다도 화평한 교회로 변화시켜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보혈에 젖은 모든 교회들이 온 땅에 산재함으로써 전쟁과 기근이 그치고 반목과 불화가 그치고 교회들 때문에 온 세계가 평화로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피로 화평을 이루는 신령한 성도의 삶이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십자가를 지고 오셔서 중간에 막힌 담을 주님의 몸으로 허물어 주셨기에 이제 우리는 가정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우리가 관계 맺고 살아가는 모든 이웃들 속에서도 우리도 주님처럼 평화와 화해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에 만연한 불신과 반목, 갈등, 전쟁, 테러, 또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훼손되는 이 속에서 교회가 빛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인들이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